네, 안녕하세요. 고구마맛우유입니다. 이번에는 지도 제작, 제작자들이라는 게임 설명드릴게요. 어, 이 게임은 어, 요즘 한창 유행하는 roll and write 게임을 약간 변형한 걸로 카드를 드로우하고 드로우한 카드에 따라서 내 지도를 점점 채워나가는, 그래서 제목도 지도 제작자들이거든요. 그 다음에 롤플레이어라는 원래 그 카드 게임이 있는데, 아니 카드 게임은 아니고 아무튼 보드 게임이 있는데 그거에 약간 스핀오프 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보드게임이라고 하시면 되죠.
테마도 똑같고 뭐 나오는 카드들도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뭐 롤플레이어를 해보신 분이면 좀 더 테마에 몰입해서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일단 게임 세팅은 뭐 간단하니까 그냥 설명드릴게요. 이게 에이비씨디 카드가 있어요. 이건 나중에 점수 받을 때 쓰는 카드인데 그냥 이렇게 쭉 차례대로 깔아 놓으시면 되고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계절 카드가 네 장 있습니다. 봄부터 겨울까지 순서대로 해서 여기 놓으시면 되고, 그리고 여기 점수 카드가 뒷면이 똑같은 게 네 장씩 있어요. 어, 그거를 랜덤으로 해가지고 에이비씨디 밑에 이렇게 쭉 까시고 메뉴에 한 장씩만 사용하는 겁니다. 나머지 세 장은 안 써요. 사실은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. 음, 이런 식으로. 네. 근데 뭐 그냥 편의를 위해서 그냥 뒤집어만 놓을게요. 네. 요렇게 네 장이 이번 게임 동안 점수를 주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여기 탐험 카드가 있습니다. 네. 이거는 잘 섞어가지고 뒤집어서 여기 놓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습격 카드가 또 네 장이, 네 장이 있어요. 어, 여기 이렇게 네 장이 있는데 이것도 잘 섞어서 요 뒷면이 탐험 카드랑 똑같거든요. 하지만 구분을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지도 하나씩 받으시고, 뭐, 그러면 게임 준비가 끝난 겁니다. 아, 그리고 이거는 미니 확장 같은 건데요. 기술 확장이라고 해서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거든요. 저희는 그냥 한번 네, 써보겠습니다. 기술 카드가 여덟 장이 있는데 이거는 세 장만 뽑아가지고 이번 게임 동안 쓰는 거예요. 나머지 다섯 장은 안 씁니다. 음, 버려놓으시면 되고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어, 이 게임은 딱히 선은 없고요. 어, 그냥 다들 동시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어, 첫, 한 라운드마다 뭘 하게 되냐면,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여기 탐험 카드, 아, 라운드가 아니겠구나. 일단 계절 시작하기 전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 계절로 게임이 구성되어 있거든요. 점수 계산을 한 계절이 끝날 때마다 한 번씩을 해요. 그래서 총 네 번 점수 계산하면 끝나는 거고요. 근데 계절을 시작하기 전에 탐험 카드에다가 아까 설명드렸던 습격 카드 네 장 중에 랜덤으로 한 장을 뽑아서 넣어서 섞고 시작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라운드가 시작이 되면 탐험 카드 한 장을 뒤집어서 봅니다. 근데 탐험 카드가 아까 섞여 들어간 습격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폐허 카드가 있고요. 그 외에는 다 지형 카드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우선은 폐허 카드는 좀 이따 보고, 일반적으로 보통 지형이 많이 나오니까 지형 카드가 나왔다. 그러면 이걸 보고 모든 플레이어들은 어, 여기 모든 지형 카드는 이렇게 지형 타입이 두 가지가 나와 있거든요. 이거는 아마 숲하고 마을일 거예요. 마을이나 숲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밑에는 모양을 보신 다음에 그 모양에 맞춰서 자기 지도에 그림을 채워서 그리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면 여기다가 어떻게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그리고 그 안에다가 이런 문양을 그려 놓으시면 되겠죠. 네, 그렇게 하는 건데 이 모양은 뒤집어도 되고 가로로 돌려도 되고 세로로 돌려도 돼요. 상관없어요. 마음대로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돌려가지고 배치를 하시면 되는데 단 조건은 바깥으로 벗어날 수는 없고요. 음.
그건 안 되겠죠. 거울, 거울 돼요.
됩니다. 됩니다. 네, 뒤집는 것도 돼요. 음. 바깥으로 벗어나시면 안 되고 산하고 겹치게는 놓을 수 없습니다. 근데 이 페어가 있거든요. 페어는 위에 엎쳐서 놓으셔도 상관없어요. 네, 그거는 뭐 자기 편할 대로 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그리고 기존에 그려놨던 지형이 있으면 그 위에도 겹쳐서는 그릴 수가 없습니다. 똑같은 타입이라고 해도 안 돼요. 그거는 무조건 빈칸에다가 하셔야 돼요. 그리고 한번 이렇게 그렸다. 그럼 그 다음 새로운 지형이 나와서 또 그릴 때 반드시 미, 이전에 그려졌던 지형에 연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냥 아무데나 놓으실 수, 그리실 수 있어요. 자, 그렇게 해서 그걸 지켜서 그리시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아 그리고 두 번째 카드를 뒤집으시면 첫 번째 카드 그 왼쪽에 있는 숫자가 보이게 이렇게 해서 겹쳐 놓으시면 됩니다. 이거 이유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. 근데 만약에 뒤집었는데 이렇게 페어가 나왔다. 그러면 새로 한 장을 더 뒤집으시고 페어 위에다 이렇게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똑같이 요거대로 놓는데 페어가 나왔기 때문에 어, 페어가 포함된 땅 지형으로 해서 이거대로 그리셔야 돼요. 음. 무조건 그렇게 하셔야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. 만약에 뭐 이걸 그려야 되든 페어를 그려야 되든 해야 되는데 조건이 맞는 땅이 없어요. 가끔 그럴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일반적인 지형이었을 경우에는 어, 이 두 가지 모양 지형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고르신 다음에 아무데나 한 칸을 골라서 한 칸만 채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페어가 나왔을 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이, 이 뭐야 조건대로 못 그린다. 그러면 내가 원하는 지형 아무거나 골라가지고 그려 넣을 수 있어요. 네. 근데 심지어 이때는 산을 그리셔도 돼요. 여기 산이 이미 그려져 있거든요. 산이 왜 중요하냐면 사실 좀 방해물이 되기는 하는데 좋은 점이 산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 네 칸을 다른 걸로 채워 넣잖아요. 그러면 동전 하나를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여기다 동전에다가 하나 얻었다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되거든요. 동전은 점수를 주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기술 확장을 쓰시면 이거를 나중에 사올 때 쓰이기도 합니다. 네, 이거는 뭐 설명을 드릴게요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고, 근데 만약에 이제 뒤집다가
지형이 몇 가지나 있나요?
지형이 네 가지 있을 겁니다, 아마.
이거 이거 여섯 가지.
아, 이게
아니, 악마 빼고 악마랑 산 빼고 네 가지.
아, 여, 아니. 악마랑 산 빼고 네 가지입니다. 네. 근데 만약에 이게 뒤집다가 아까 한 장을 추가해서 넣었던 음, 습격 카드가 나올 수가 있어요.
네.
네. 계절마다 한 장씩 들어가거든요. 이게 나왔으면 보시면 방향이 있어요. 시계 방향일 수도 있고 시계, 반시계 방향일 수도 있는데 이 방향대로 지도를 다른 플레이어한테 돌리는 거예요. 이렇게 돌리고 그럼 남의 지도를 받겠죠?
오, 네. 오.
이 모양대로 똑같이 악마를 그려 놓으시면 됩니다. 네.
망치는 쪽으로.
네, 망치는 쪽으로.
딴지죠. 딴지입니다.
딴지.
네. 이거는 뭐가 안 좋냐면 나중에 점수 계산할 때 이 주변 칸이 좀 뭔가 안 좋은 게 있어요. 이건 점수 계산할 때 한 번에 설명을 드릴게요. 어쨌든 이건 딴지 걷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나면 다시 돌려주면 됩니다. 네. 자, 그렇게 해서 쭉 진행을 하시고 하다가 계절이 언제 끝나냐면 봄 같은 경우에는 보면 숫자가 팔이 적혀 있어요. 음, 그리고 뭐 여름도 팔, 가을은 칠, 겨울은 육이거든요. 숫자가 다른데 아까 지형 카드를 뒤집을 때 이게 숫자를 보이게 놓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카드를 쭉 쌓다가 어, 이 카드 숫자 합이 이 계절 숫자 합을 초과, 아니, 똑같거나 초과하게 되면, 네, 이상이 되게 되면 그러면 그때 계절이 끝나는 거예요.
이상.
그럼 그때 점수 계산을 하거든요. 점수 계산을 하는 거는 봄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있던 네 장의 점수 카드 중에 A랑 B를 씁니다. 그러니까 요 밑에 요 두 개를 쓰는 거예요. 네. 겨, 여름은 B, C를 쓰고 가을은 C, D를 쓰고 겨울은 A, D를 씁니다. 네. 그렇게 해서 만약에 A, B면 이거 두 개를 보면 되겠죠. 여기 각 카드에 보시면 어떤 조건으로 뭘 그렸을 때 점수를 얼마 준다 이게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그 그냥 각 카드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한글이니까. 음. 그거대로 점수를 계산하는데 거기에 추가로 점수 계산을 주는 거는 아까 동전을 얻으면 여기 체크를 해둔다고 했잖아요. 아, 여기 나와 있네요. 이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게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점수표고요. 봄에 A 카드로 얻을 수 있는 점수, B 카드로 얻을 수 있는 점수, 그 다음에 동전, 동전 몇 개 얻었느냐, 동전 개수마다 일 점씩. 그 다음에 악마는 마이너스거든요. 악마, 아까 이거 딴지로 이렇게 그려놨잖아요.
네.
이 악마가 그려진 칸에 인접한에 비어있는 칸마다 마이너스 일 점입니다.
아,
비어있는 칸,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는 칸.
정말을 둘러싸서 물리쳐야 되군요.
그렇죠. 맞습니다. 근데 대각선은 인접한 걸로 치지 않아요. 대각선은 괜찮으니까 네, 그건 참고해 주시면 되고. 네, 그렇게 해서 플러스 세 개와 마이너스 한 개를 해서 합계를 여기다 적어 놓고, 그 다음에 여름, 가을, 겨울에서 다 끝났을 때 최종, 최종 점수가 높으신 분이 승리하는 거고요.
네.
근데 이 기술 확장은 뭐 하는 거냐면 모든 플레이어들은 계절마다 한 번씩 기술 카드를 쓸 수 있어요. 네, 한 번씩이에요. 계절, 기술 카드를 쓰는 방법은 어, 오른쪽 위에 여기 숫자가 적혀 있잖아요. 이거만큼의 골드를 쓰시면 됩니다. 내가 골드를 얻어놓은 게 있으면. 그러면 얻을 때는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를 하시면 되고, 사용을 했으면 거기 뭐 B급이나 X를 쳐놓으시면 되거든요.
요때 못 봤나요?
네, 그때 못 받습니다. 네.
오케이.
네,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골드는 뭐 봄 끝나고 여름 넘어갔다 그래서 지우는 거 아닙니다. 계속 누적이에요. 네. 네, 그렇게 해서 하시면 뭐 되고요. 뭐 더 없는 것 같은데?
끝.
네, 이게 끝일 겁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지도 열심히 그리시면 됩니다.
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